아트크레오 교수법은 미술의 표현적인 미에 접근에만 한계짓지 않습니다. 기본에 충실하면서도 큰 차별점이 있는데요. 아이들의 무한한 가능성을 열어주기 위해 배경 지식을 제공하면서 호기심과 동기부여를 일으키고 자신감 있게 자신의 생각을 이야기하는 습관과 또 그런 기회를 꾸준히 노출시키면서 체화시킨다는 점에서 차별점이 있다고 생각합니다. 관찰력, 표현력, 미적 감각의 발달은 미술 수업에서 기대할 수 있는 기본적인 덕목이지만 주제에 대한 다양한 접근의 제시는 사고력 발달, 창의력 발달에 도움이 되고 매주 한 작품씩 완성하면서 맛보는 성취감은 자신감으로 이어지고 친구들과의 즐거운 소통 환경이 만들어주는 공감 소통력까지 신경을 썼습니다. 이런 종합적인 감각의 발달에 실제적 환경을 만들어주는 좋은 프로그램이라고 생각합니다.